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 수요 가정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난 시간 동안 저희 교회와 저의 식구들 그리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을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수련회를 통하여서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또한 주신 것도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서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이 시간 함께 가족들이 모여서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혼자 예배한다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 임하여 주셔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저희가 날마다 하나님께 경배하며 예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 물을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볼까요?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출애굽기 구 장입니다.
일곱 번째 재앙인 우박 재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보다 좀 강력한 경고를 주십니다. 바로에게 좀 전에 했던 것과는 좀 다릅니다. 지금까지와는 좀 다르게 일곱 번째 재앙부터는 눈에 보이는 아주 극렬한 재앙입니다. 여섯 번째 독종 재앙은 고통스러웠긴 하지만 죽음에 이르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일곱 번째 재앙에서는 많은 사람이 죽어나갑니다. 피해를 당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재앙이었습니다. 보통 뭐 그 돌림병 같은 경우 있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먼저 재앙 같은 경우 악질 같은 거 같은 독종이나 악질 이러한 병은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뭐 우연히 재수 없어서 불결해서 생기는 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박 재앙은 다르죠. 우박, 우박 재앙은 눈에 명백하게 보여짐으로 하나님이 개입하셨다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명백하고 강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의 의도는 명백합니다. 이 심판의 의도는 애굽인을, 애굽인들, 그 바로와 같은 애굽인들에게 회개하기 위함입니다. 회개시키기 위함이고, 또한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관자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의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약에 내가 너희들을 심판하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돌림병으로 너희들을 쳤을 것이다. 그렇죠. 하나님의 어떤 이 징계가 심판 자체만 목적이 있었다라고 그런다면 그냥 전염병으로 다 죽이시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애굽 백성들도 사랑하시고 그들에게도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악인들에게 끝까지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입니다. 자, 하나님이 보내신 경고를 바로는 또 무시합니다. 결국 엄청난 우박이 떨어집니다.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자 갑자기 검은 구름이 몰려왔고 번개와 뇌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우박과 번개가 내리치기 시작했습니다. 번개가 내리치자 여기저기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것입니다.
일반 작은 우박들은 작물에게만 피해를 줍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한 우박이 아니고 굉장히 커다란 우박이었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애굽 역사상 전무후무한 무서운 심판이 되어서 많은 피해를 안기게 됩니다. 밭에 있는 채소는 당연하고요. 사람과 짐승까지도 어마어마한 피해를 당합니다. 자, 결국 이 무시무시한 심판, 이것 때문에 결국 밭에 있는 식자재까지 또한 파괴가 되게 됩니다. 이런 것을 통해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이걸 또 우연으로 재수 없어서 어쩌다가 벌어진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지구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런 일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경각심을 가져야만 합니다. 역사상 이제 유례가 없는 점점 더 강한 재앙들이, 기후재앙 같은 것들이 이 세상에 오고 있습니다. 점점 뜨거워지고 메말라져서 오른쪽 상단의 그림처럼 여기저기서 불이 넘쳐납니다. 번개도 예전보다 더 많이 치고 폭풍은 더 강해집니다. 비가 내리는 지역은 훨씬 더 많아집니다. 전쟁의 소식은 점점 더 많아집니다. 자, 이것을 통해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좀 반대로 질문할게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지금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경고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러한 일들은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에서 나오는 것, 이 재앙이 연관되어집니다. 같이 읽을까요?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요한계시록에서는요, 다시 한 번 더 우박 재앙이 내려옵니다. 우박은 하나님의 확실한 징계임을 보여주는 명백한 사건입니다. 이미 지구에는 이런 것들이, 우박이 이렇게 엄청난 것들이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우박, 여호시아, 여호수아 시대에도 가나안 족속을 심판하실 때 우박이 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날에도 다시 한 번 더 이런 우박이 떨어질 것입니다. 손바닥만한 게 아니, 아닙니다. 이 우박은요, 이 한 달란트나 된다라 그랬죠? 삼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어마, 어마어마한 크기입니다. 우리가 들기도 정말 버거울 정도 되는 대단한 이런 얼음 덩어리가 하늘에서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불과 함께 섞여서 내리는 이러한 출애굽기와 같은 거라면 어쩌면 핵무기일 수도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폭탄일 수 있고 미사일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우박과 같은 재앙들이 반드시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회개하지 않고 도리어 한다는 짓이 하나님을 비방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벌어지면 깨달아야 되는데 깨닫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비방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어리석은 일, 일들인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흘러가고 있는데 구원자 하나님을 비난하다니요. 차라리 이럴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을 비방하지 않고 뭐 당연히 그렇게 벌어지는 일이려니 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건 저 이해라도 갑니다. 그런데 되레 하나님을 비방한다. 이것은 불신앙을 보여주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오히려 이런 일이 벌어질 때마다 하나님을 믿기는커녕 불신앙의 태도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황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또 하나의 법칙을 보여줍니다. 그 법칙이 무엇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몰아, 모으라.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그대로 두었더라. 심판 가운데서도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이 경고의 말씀을 듣고 들판에 있는 가축들을 데리고 들어오면 되는 겁니다. 모아서 집안 안으로 데려오면 되는 것입니다. 이 우박이 집까지 다 파괴시킬 정도의 엄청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연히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건물은 안전합니다. 똑똑한 이집트 사람들은, 회개하는 이집트 사람들은 가축들을 모아다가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예, 그 사람들의 가축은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리석게도 들판에 그대로 둔 사람들은 피해를 다 당했습니다. 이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이 세상을 바라보며 살다가 그렇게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세상 사람들은 교회에 오는 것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나팔이 울려 퍼지고 있는데도 이 경고의 나팔은 지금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알지 못할까요? 지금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경고해야 합니다. 이 나팔은 우리들이 또한 그들에게 경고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경고의 나팔이 울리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벌어지는 재앙들은 이제 하나님의 경고인 것입니다. 이 경고는 우리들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들이 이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주님의 품으로 돌아갈 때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달라고 우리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